준비되시면 시작해 주세요. 다들 박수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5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오즈 코딩스쿨에서 진행한 기업 연계 프로젝트에 참여한 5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 죄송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발표는 이와 같은 수순으로 진행됩니다. 처음으로는 팀원 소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된 배경, 기업과의 소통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떻게 진행해왔는지, 또 앞으로의 계획과 마지막으로 회고가 있겠습니다. 저희는 오즈 코딩스쿨에서 진행하는 기업 연계 프로젝트에 지원 신청을 해 결성된 팀입니다. 기업은 두핸즈라는 곳으로 두핸즈 내의 풍고라는 서비스의 홈페이지 리뉴얼 작업을 맡았습니다. 팀은 강계령, 손지형, 민덕기 3명의 fronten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업과의 주된 소통은 슬랙으로 이루어졌으며 피그마를 통해 디자인을 확인하고 구글밋을 통해 주 1, 2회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이게 기존 홈페이지입니다. 전체적인 큰 틀을 바뀌지 않으나 안에 component들과 페이지의 추가 제거가 있고 기존 Next.js 12 버전을 사용해 작업된 코드를 Next 13 버전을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Next.js 13 버전을 TypeScript와 함께 사용하였고 SASS 전처리기를 사용했고 Prettier와 ESLint를 사용해 기본 설정을 해주었습니다. 계획은 우선 기간 안에 완벽히 달성해야 하는 목표를 잡고 해야 할 일을 나열했습니다. 그리고 각자 맡은 부분을 골라 한 부분마다 며칠이 걸릴지 기한을 정하고 실제 작업 시간, 시작 시간과 마치는 시간을 적어 작업량과 함께 달성률을 공유하도록 했습니다. 각 인원별 작업의 분배는 이렇게 진행됐습니다. 전체적인 완성은 이렇게 됐습니다. 그 화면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기능들이 추가될 예정이었으나 API나 요청하는 자료에 대한 피드백이 늦어 그 부분은 현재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계획인데요. 저희는 6월 17일 이후로 3개월간 두핸즈 인턴으로 근무 예정입니다. 3개월 동안 두핸즈 홈페이지 내부 블로그를 구축할 예정이며 홈페이지들의 영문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회고인데요. 작업 속도가 더딘 것 같다, 오류가 나도 작동은 된다며 넘어가거나 코드도 살펴보지 않고 수정하거나 짠 코드는 결국 일을 여러 번 하게 만들어 작업 속도가 더 느려진다는 사실을 격하게 깨달았습니다. 구글링이나 GPT보다 더 우선적으로 공식 문서를 활용해야 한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업무에 있어서는 본인의 판단으로 진행하는 것이 되게 위험한 생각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소통과 계획, 진행하는 방법을 더 체계적으로 알 수 있게 되어 정말 값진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